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신근 교수님 프로파일러 팀에서 담임을 맡고 있는 진수쌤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학년도 최신 기출특강이 현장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상세히 내용을 알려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오 학년도 기출특강 핵심 내용에 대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십일월 기출집중분석대학입니다. 첫 번째로 건국대, 가톨릭대, 경희대, 동국대, 단대, 그리고 명지대, 세종대, 숭실대, 아주대, 인하대 순으로 진행할 예정이며 십이월에는 가천, 경기, 항공, 중앙, 한양, 그리고 성대, 서강대, 이대, 한국외대, 홍익대 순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현장 수업을 수강하는 수강생들에 대한 특전입니다. 첫 번째로 학교별 손필기 분석 자료 제공, 두 번째 학교별 상세 가이드 제공, 세 번째 주요 최신 핵심 단어 자료 제공, 다음으로는 기출 해설 자료를 제공하는데 인강에는 저작권 문제 때문에 업로드가 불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매시간 성적 분석 및 개별 성적표 제공, 다음으로 이화여대, 동국대는 인강 서비스가 불가하지만 현장에서는 수업이 진행되며 현장 수업 밴드의 복습 영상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최신 기출특강의 중요성 및 가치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십오 학년도 최신 기출인 만큼 현장에 와서 실전 체감을 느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최신 기출 분석으로 출제 패턴을 파악하고 인서울 및 상위권 학교 풀이 메커니즘을 습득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럼 앞서 말씀드렸던 현장 수업 수강생에 대한 특전에 대해 자세히 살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학교별 손필기 분석 자료 제공입니다. 각 학교별 출제 경향 분석, 교수님께서 직접 정리한 자료를 제공합니다. 핵심 문제 유형 정리 및 학교별 맞춤형 해설, 그리고 효율적인 학습 방향을 제시합니다. 두 번째로는 학교별 상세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이십오 학년도 기준 맞춤 가이드고 학교별 출제 패턴 분석, 합격을 위한 전략 제공, 학교별 특성 완벽 정리 등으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주요 최신 핵심 단어 정리 자료를 제공합니다. 최신 트렌드 반영한 단어이고 학교별 빈출 키워드, 효율적인 암기 전략, 최신 오 개년 단어 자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기출 해설 자료 제공입니다. 이거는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저희가 개별적으로 운행하는 단톡방에만 공유를 합니다. 기출 해설 자료는 인강의 업로드가 불가능합니다. 단톡방을 통한 빠른 피드백, 그리고 학교별 문제 분석 공유, 질의응답은 즉시 해결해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성적 분석 및 성적표가 제공이 됩니다. 이 성적표를 보게 되면 각 문항별 이제 정답률도 확인할 수 있고 개별 성적 그리고 백분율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매시간 성적 데이터를 분석해주고 개인별 취약점 파악, 맞춤형 학습 방향 제시 및 성적 향상 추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복습 영상 및 현강생 전용 밴드를 제공합니다. 이화여대, 동국대 등은 인강의 업로드가 불가능하지만 수업 밴드에는 어, 업로드를 해서 제공을 합니다. 현강 수강생 전용 자료를 제공할 예정이고 수업 이후에 복습 동영상 제공, 심층 분석 영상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특강의 중요성입니다. 시험 입실 전 완성하는 최신 기출 특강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십오 학년도 최신 기출인 만큼 현장에 와서 실전 체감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올해 최초로 진행하는 특강입니다. 십일월, 십이월에 진행한 최초 수업이고 과시, 가장 최신 기출을 분석합니다. 최신 기출 분석의 필요성입니다. 출제 의도 완벽 파악, 최신 출제 패턴 분석, 실전 예측 능력 향상, 시험장 입실 전 필수 과정입니다. 모든 학생한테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문이과 모두 해당합니다. 인서울 및 상위권 대학 진학 필수 과정이고 학교별 불입 메커니즘을 습득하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과정입니다. 네, 기출 분석의 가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실 전 이십오 학년도 최신 기출은 문제 패턴, 문제 유형 등을 철저하게 분석해야 됩니다. 이는 수능의 삼, 육, 구월 모의고사나 전년도 수능 문제풀이와 같은 중요성을 가집니다. 가장 중요한 이십오 학년도 최신 기출인 만큼 현장에 와서 실전 체감을 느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현장에서는 십일월부터 수업을 진행하지만 인강 서비스는 십이월부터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경쟁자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현장 수업, 그 다음에 현장 수업 참여가 불가능한 학생들은 밴드 복습 영상도 제공을 하니 이 과정을 통해서 욕심 많이 내기 바랍니다. 김신 교수님 최신 기출 특강을 통해 합격의 길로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최신 기출 분석으로 편입 최종 합격을 향해 나아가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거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